내가 저 선배한테 배웠어.
나무는 일부러 안 하신 거야?
응?
나무는 일부러 안 하신 거야?
그게 원래 수영보드.
이게
아, 이거로 펜으로만, 응, 했죠.
이거 아, 펜으로? 아, 아니 다른 건 칼라인데 안 하셔서 그래서 물어본
음, 음.
잘했어요? 잘했어요? 그런 색채감 보는 거는 조금 뭐한 것 같아.
생각이.
그래도 칭찬받아서 좋다.
영숙이 언니 왔어?
이게
영숙이 언니 문자 와가지고.
어느
제가 지난주에 아니요 이거 펜, 예, 아 언니 없었구나.
하나 가져가고
붓 써보라고 드렸거든. 붓 얘기하시길래.
뭐 집에서 뭐
근데 부족한 거 봐주세요 이러면서 문자가 왔네?
음,
근데 왜 안 오시지?
오시겠.
얼굴 보면서 말하기가 쑥스러웠나? 왜 문자를 해?
응,
와서 봐주세요 하면 되지.
감사합니다.
이게 칼라펜이 한정돼 있잖아요.
응, 응.
그러니까 그게 좀 단점이야.
잘 먹겠습니다.
이게 조금 이제 연구하면 이분들도 얼마나 연구하겠어요.
근데 선생님한테 올게.
근데 칼라펜이 그냥 신경 안 쓰고 하기에는 제일 좋더라고요.
음, 그쵸.
색깔이 다양하지가 않아서 그렇지.
그렇지, 맞아요.
이것도 없대는 거야.
제일 욕심 많죠, 우리 학생 중에.
아니요. 학생 중에 제일 욕심 많어. <laughs>
진짜 잘하셔. 응.
이분은 욕심 많은 게 아니라 그림을 사랑하시는 분이야.
응. 그러니까 그거 진심으로
진심으로. 음,
좋아요.
사랑해. 나도 좋아해요.
맞아요.
맞아요.
음, 맞아.
그리고 꽃 자체를 좋아해요.
그런 분데.
우리 집 마당에는 꽃을 너무 많은데 지금 뭐부터 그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
음, 아, 뭐부터?
음.
죽을 때까지 그려야지, 이제.
근데 사진을 보고 그리는 게 힘들 것 같아요.
사진을 많이 찍어 놓으세요.
카톡에다가. 그죠?
아니에요.
사진을 많이 찍어 놓으세요.
응.
어, 선생님, 이거 내 거 아닌데요?
그거요?
응, 내 거 아니야.
거기다 넣어보세요. 들어가나 A3.
아,
있길래 내가 가져왔거든요. 거기 안에 있는 내지는 제가 보충한 거야.
A3는
보충.
안 들어갈 것 같아요.
한번 보세요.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.
확실히 색깔 넣으니까 이쁘네.
예, 여기는 물?
물.
물. 얘네는 돌.
응.
아, 돌.
언덕.
여기도 돌이잖아요.
응, 돌. 이건 돌이 아니고 언덕인 것 같아.
뭐 그려왔어?
근데 돌 느낌이 나는데? 딱 각이 진 게?
아, 돌 느낌이 나요?
여기도 물이죠?
응. 이것도 찾았는데 이게 펜화더라고요.
아,
펜화인데 내가 색깔을 넣어본 거야.
그렇구나.
선생님 물감은 더 좋은 것 같아.
좋은 거예요. 오래돼서 그렇지. 저 다 외국산이에요. 책으로 좋다는 거 그때. 저는 시작할 때부터 좋은 걸로 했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처음에는 에이 뭐 안 좋은 거 쓰다가 나중에 내가 실력 되면 좋은 거 써야지. 근데 저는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처음부터 아예 좋은 걸 써서 익숙하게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
이것도 이게 뭔가 아니라서. 아니, 저기서 저기 빌렸어.
강하네.
이걸 이렇게 점 찍고.
이렇게 포인트를 살짝만 줘도 되는 것 같은데 가시나 보네 또. 여기까지?
된 것 같아. 완성.
여기까지.